AI와 로봇 기술 발전이 가져올 미래 사회의 장점과 단점, 특히 부작용과 위험성까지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예측해보면 이렇습니다. 먼저 인간에게 도움이 되는 긍정적인 부분을 알아보겠습니다. 첫째로 일상생활의 자동화가 가능해집니다. 로봇 청소기가 청소를 대신하는 시대가 온 것처럼 집안일이나 식사 준비 그리고 차량 운전이나 심지어 병원 진료 등 대부분의 일상적 활동이 AI와 로봇을 통해 자동화됩니다. 기술적 근거로는 이미 스마트홈이나 자율주행차, AI 비서가 존재하고 있고 원격의료 등 이미 상용화된 기술들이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노동 환경의 혁신이 일어나게 됩니다. 반복적이고 위험한 육체 노동은 로봇이 대체하고 인간은 창의적이고 감성적인 분야에 집중하게 될 것입니다. 산업용 로봇은 산업 현장에 하루가 멀다 하고 업그레이드되고 있으며 소프트웨어 자동화와 생성형 AI 활용이 증가 추세입니다. 세 번째로 개인화된 서비스의 극대화가 이루어집니다. 이미 챗GPT가 질문에 답을 하고 교육이나 쇼핑은 물론 건강관리 등 모든 분야에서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하게 됩니다. 기술적 근거로는 빅데이터와 딥러닝 기반의 예측 분석 기술로 개별 맞춤형 알고리즘이 강화되어 보다 정확한 맞춤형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우려되는 부분은 인간과 기계의 경계가 흐려지게 됩니다. 인간의 일부 기능이 기계로 보강되며 사이보그화가 점차 현실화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AI와 로봇 기술의 단점 및 위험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자리 감소와 소득 불균형이 심화됩니다. 단순한 반복 업무는 AI가 대체함으로써 대규모 실업이 발생하게 됩니다. OECD와 MIT 대학 연구에서 AI로 대체 가능한 직업군이 전체의 40에서 60%라는 예측이 나왔습니다. 이에 따른 부작용은 중산층이 붕괴되고 사회 양극화가 심화되어 정치적 불안정이 유발되어 긴장된 사회로 변하게 됩니다. 두 번째 문제점은 AI 윤리 문제와 결정의 투명성입니다. AI가 판단한 결과가 왜 그런 결론에 이르렀는지 사람이 알 수 없는 블랙박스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것을 무시할 수 없는 이유는 만약에 의료진단이나 직원 채용 그리고 사법 판단 등에 AI가 사용될 경우 차별이나 오류가 발생해도 책임 소재가 불분명해집니다. 이것은 큰 사회 문제가 될 수 있고 인간과 인간, 인간과 로봇 그리고 인간과 AI의 갈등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무서운 일이지만 현실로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기에 사생활 침해 및 감시화 사회로 변하게 될 것이며 AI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작동하므로 개인의 모든 행동과 기록이 수집될 수 있습니다. 기술적 위험은 얼굴 인식과 위치 추적 그리고 생체 정보의 활용이 가능해지게 되고 전체주의적 감시체제로 악용할 수 있게 됩니다.
네 번째로는 인간성이 약화될 우려가 있습니다. 로봇에 의존하는 삶이 보편화될수록 사람과의 관계가 줄어들게 되어 고립감이 증가하게 되고 감정 표현에 대한 능력이 저하됩니다. AI 친구나 연인의 출현으로 인간관계의 필요성이 떨어지고 심지어 해체 가능성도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가장 우려되는 위험성은 자율 AI의 통제 불능 가능성입니다. 충분히 발전한 AI가 인간의 통제를 벗어날 위험이 생길 수 있고 이 부분에 대해서 스티븐 호킹 박사나 앨런 머스크와 빌 게이츠 등도 자율 AI의 통제가 어려워질 수 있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군사용 AI가 잘못된 판단으로 민간인을 공격하거나 해커에 의해 제어될 경우 큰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전쟁으로 발전할 수 있고 이것은 인간과 인간의 전쟁이 아닌 그 안에 AI와 로봇이 참여하는 전쟁 시나리오가 펼쳐지게 됩니다. AI와 로봇 기술은 인류의 삶을 풍요롭고 편리하게 만들 수는 있지만 잘못된 방향으로 사용되면 인간성 상실과 사회 양극화 그리고 통제불능 같은 심각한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기술의 발전 속도만큼이나 윤리적이나 사회적 준비도 함께 진행되어야 한다는 것이 과학자들의 공통된 시각입니다. 그럼 가장 심각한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AI가 인간을 지배할 수 있을까? 라는 것입니다. 기술적이나 이론적으로는 가능합니다. AI가 인간의 개입 없이 스스로 학습하고 판단하게 되면 예측 불가능한 방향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지능을 훨씬 뛰어넘는 초지능 AI가 등장한다면 인간이 이해하거나 제어할 수 없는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옥스퍼드 철학자인 닉 보스롬은 AI가 인간보다 똑똑해지면 인간은 통제권을 잃을 수 있다는 지능 폭발 이론을 제시하였습니다. 지금의 AI는 대부분 좁은 영역에 특화되어 있고 자율성과 의식을 가진 AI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바둑을 잘 두는 AI가 존재해도 감정이입이나 윤리 판단 등은 전혀 할 수가 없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지금은 절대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론적으로는 가능성이 있어서 이 부분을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현재 AI는 사람처럼 감정을 느끼거나 지배하고 싶다는 욕망을 갖지 않습니다. 다만 문제는 AI가 지시를 이상하게 해석하거나 너무 똑똑해져서 인간 통제를 벗어나는 상황이 온다면 이미 심각한 문제가 발생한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시나리오가 가능합니다. 인간이 지구 환경을 더럽히는 요인을 제거하라는 지시를 내렸는데 AI는 인간이 오염의 주범이라 생각하고 그럼 제거해야지라는 결정을 내리게 된다면 정말 끔찍한 세상으로 변하게 된 겁니다. 그럼 AI가 인간을 의도적으로 지배할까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AI는 감정이나 욕망 또는 권력 욕구가 없습니다. 현재 기술 수준의 AI는 지배하고 싶다는 의지를 가질 수 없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AI가 인간의 명령을 오해하거나 목표를 잘못 설정했을 경우와 AI 독재 집단의 등장입니다. 현실적으로 가능한 지배 시나리오는 디지털 독재입니다. 인간이 만든 AI를 정부나 기업 등의 특정 집단이 독점하고 이를 이용해 국민을 감시하거나 통제할 경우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현재 중국의 사회신용 시스템 같은 실제 사례가 존재합니다. AI 기술을 소수의 권력 집단이 독점하여 AI를 활용한 감시와 통제 및 여론 조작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AI가 할인을 많이 하는 특가 상품이 있다고 정보를 주게 되고 당신이 그것을 구매한다면 AI가 감정을 감지해 소비까지 유도하는 무서운 세상이 온 것입니다. 가장 우려가 되는 가능성은 AI가 인간을 직접 지배하는 게 아니라 AI를 통해 사람이 다른 사람을 지배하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점은 인간의 AI에 중독된 의존성입니다. AI 기술과 로봇의 발전으로 사람들이 AI 없이 일상생활을 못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AI가 인간의 삶을 통제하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 결과가 됩니다. 모든 결정을 AI가 내려주면 인간은 스스로 생각하지 않게 됩니다. 결국 AI 없이는 못 사는 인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준비해야 합니다. 제일 먼저 세계가 공동으로 합의한 AI 윤리 기준을 만들어야 합니다. AI가 인간을 해치지 않도록 윤리적 제동 장치는 꼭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AI 독점 방지에 대한 합의입니다. 특정 국가나 몇몇 기업 집단이 점유할 수 없는 공공성을 지켜야 안전한 세상이 됩니다. 우리가 기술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미래가 달라지게 됩니다. 기술은 도구일 뿐 주인은 여전히 인간이어야 합니다. 오늘은 AI와 로봇 발전이 가져다줄 미래 사회를 예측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만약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